오늘 제가 말씀드릴 암호화폐 내용은 바로 아모코인의 시세를 움직이는 시장 주도 세력의 동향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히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 지표만으로는 모든 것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는 큰 손들의 의지에 따라 가격 변동이 크게 일어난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모코인은 특히 해외 거래 비중이 높아 글로벌 시장의 주요 세력들에 의해 시세가 좌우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들의 적극적인 움직임 없이는 의미 있는 가격 상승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전에 제가 공유해드렸던 시장 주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예상 일정을 통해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거두셨다는 소식을 접하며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현재 제가 확인한 정보에 따르면 아모코인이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을 위한 준비를 마쳤으며 현재 가격대에서 최소 몇 배 이상의 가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더 이상 시장의 불확실성이 흔들리지 않고 구독자님들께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도록 이 귀한 정보를 조건 없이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급등한 후에 뒤늦게 대응 방안을 찾는 것보다 미리 제가 제공하는 정보를 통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신다면 답답함과 불안감을 해소하고 여유롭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공되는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는 시장 주도 세력들이 움직이는 구체적인 시간대 목표 가격 범위, 최적의 매수 및 매도 타이밍, 그리고 상세한 일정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는 현재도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활용되고 있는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처럼 어렵게 얻은 귀한 정보가 일부 비양심적인 이들에 의해 유료로 판매되어 피해를 입는 사례를 방지하고자 저의 채널을 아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핵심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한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확인 즉시 상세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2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